우리는 새로운 위치에 와 있어요 제가 한국을 향해서 지금 말씀드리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새로운 위치에 와 계십니다 여러분이 그것을 깨닫든 깨닫지 못하시든 하나님과의 관계에 새로운 위치에 와 계세요 옛 계절은 지났습니다 이제 하나님과 새로운 주기 가운데 들어갔어요 제가 이 새로운 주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누었었습니다 지난 며칠간 그렇게 나누었는데 106년 전에 1907년 부흥 때. That revival shocked this nation. 바로 그 부흥 때문에 이 나라가 흔들렸어요. Amazing things took place in that revival. 바로 그 부흥 가운데 아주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That was 106 years ago. 근데 그건 106년 전에 일어난 일이에요. Basically, 106 years ago, there were many revivals happening around the world. Last night, I shared about the Welsh revival. Azusa Street in 1906. William J. Seymour's prophecy in 1907. About another revival coming in a 100 year cycle. 한 100년쯤 주기 후에 새로운 붕이 또 온다라는 예언을 했어요 was also the 1907 네, 그리고 1907년도에 평양대궁이 있어요 네, 하나님께서 이 땅의 열방들을 흔들으셨어요 그런데 다시 또이 이, 이, 이이 땅의 열방들이 주님과 새로운 주기 가운데 들어왔어요 Korea, you are in another cycle with God. 네, 한국은 하나님과 새로운 주기 가운데 들어왔습니다 Lord, I pray right now for wisdom and revelation. 하나님 지혜와 개시의 영을 이곳에 부어주소서 지혜와 개시의 영이 한국의 교회 가운데 임하게 하셔서 그래서 이 개시의 현실화될 때 바로 하나님과 이 새로운 주기 가운데 들어왔다는 걸 깨닫게 해주셔서 이 개시의 영이 한국의 교회 가운데 임하게 하셔서 이걸 막추게 여러분이 하실 수 있는 게 없습니다. 바로 이 주기 가운데 여러분은 참여만 할 수가 있어요. 네, 그것이 올 때까지 기다리실 필요 없습니다. 이미 이곳에 와 있어요. 이미 일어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여기 온 거는 부산물로 온 거예요. 네, 그래서 저 말고 다른 사람들도 오게 될 Revivales 겁니다. 그래서 부흥이. 세상의 열방들 가운데서 일어날 겁니다. It's time again. 왜냐하면 다시 때가 되었기 때문에 그래요. Only this time, 그런데 이번에는 the 1907 1907년도의 부흥은 놀라웠지만 But this is going to be double. 이번 부흥은 갑절이 될 것에요. 네, 이, 이, 어, 이 갑절의 부흥이 됩니다. 이 부흥은 갑절의 분기새 기둥 부흥이 될 거예요. 특히 부산을 향해서 by God 하나님께서 이미 선정을 했어요. Release, for the of a arrow. 네, 바로 갑절의 갑절의 분깃이 부어진다라고 I, 하나님이 이미 선정하셨어요. 제가 며칠 어, 지, 어 며칠 전에 이 말씀을 나누었죠. 사가랴 네, 9장 1 4절의 말씀했죠. 그러면 맞지 그그 장의 마지막 때까지 this cycle that we're in now, 우리가 지금 들어가 있는 그 주기가 그것이에요. 그래서 갑절의 때가 옵니다. 1907년도에 일어난 일의두 배의 일이 이곳에 일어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준비하세요. 준비하셔야 합니다 준비되셔야 합니다. 준비되셔야 합니다. Hallelujah. Amen.